자, 지금 피크민 접속했어요. 닌텐도. 닌텐도. 참고로 이거 주인님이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못 나와요. 오오오오. 딴딴짠짠. 뭐요? 일단 하다가 마는 것 같아요. 여기 피그예요. 이건 피크민. 오, 무슨? 그래요, 나의 못순가. 뭐 어쩌라고. 구조대의 수색은. 뭔데? 한 명은 신입? 나? 나? 근데 요거 잠시만요. 뭐지? 근데 조난당한 구조대원을 찾아줘요. 뭔가 반짝이는, 아니 저것은 와. 저 강아지는 뭐지? 뭐요? 무슨 일이고? 와지 카키야 인성. 왜 카키야야? 카키야 카카카키야? 구조공자 합류했다. 구조 견? 구조 견가루? 아무튼 이동? 와치가 무언가를 찾으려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무슨? 어떻게 하지 이걸? 그래서 뭐야? 저게 뭐야? 구조 대상자? 대상자를 열어볼까? 근데 이걸 어떡하지? 아, B를 누르면 부르기가 가능하네요. 아니야. 나 가두지 마. 나 가두지 말라니까 나 가두네. 뭐야? 알았어. 보소. 이거 보소. 잠자는 거 보소. 뭐라? 와치마? 와치마다. 뭐지? 뭐지? 제 전화 신호가 다네. 와치란 협력. 이름이 뭔데?
아래?
와치가 제정말 얘기했어. 사람이었어? 콜리, 브로콜리. 브로콜리래요. 오퍼레이터와 합류했다. 라는데?
할래.
에, 뭔 소리야? 내 이름은 반짝 피크민이야.
몽아농.
진짜? 왜요? 네, 오늘 총 6명이 하는데 탈출할 때 뿔뿔 흩어져 버렸어요.
아니로.
전환자랑한 올리마가 누구지?